회사에서 워드로 명단을 만드실 때마다 애매해지는 그런 상황들이 하나 있어요. 뭐냐면 바로 이 글자 수 때문에 길이가 달라져 버리는 그런 현상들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름이 세 글자, 뭐 두 글자로 나뉘게 되면 균형감도 흐트러지게 되고 보기에도 좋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고 이걸 일일이 스페이스바로 간격 맞추시는 분들 설마 없죠? 자, 이제 스페이스바 그만 때리시고요. 이 방법으로 한 번에 해결해 보시면 어떨까요? 자, 워드의 찾기 기능을 응용해 보면 이런 문제를 한 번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먼저 간격을 맞출 이름들의 범위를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. 전체 선택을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? 컨트롤 H를 누르면 찾기 및 바꾸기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요걸 실행을 해주시고 찾기를 눌러볼게요. 자, 찾을 내용에 꺽쇠 열고요. 물음표 2개, 꺽쇠 닫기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물음표는요, 글자 하나를 의미를 해줘요. 즉 물음표 2개는 뭐다? 두 글자를 의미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자세히를 눌러서 패턴 일치를 체크를 해주시고요. 현재 선택 영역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두 글자인 이름들이 체크가 되죠. 자, 이제 컨트롤 시프트 J를 눌러주시면 텍스트 자동 맞춤이 실행이 되는데요. 텍스트 너비를 세 글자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1초 만에 두 글자인 이름들이 세 글자 간격에 맞춰 알아서 조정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자, 이제 글자 간격 맞춘다고 시간 너무 날리시지 마시고요. 이 방법으로 빠르게 해결해 보시죠.